제십육 과 하나님께서 불타는 가시덤불 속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어요. 모세는 바로의 궁전에서 왕자들과 함께 애굽의 모든 학문과 문화를 익혔어요. 그러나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사실만은 잊지 않았지요. 그러던 어느 날 모세가 궁전 밖으로 자기 민족을 살피러 나갔을 때 어떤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때리는 것을 보았어요. 너무나 화가 난 모세는 그 애굽 사람을 죽여 모래에 파묻었는데, 그 일을 애굽의 왕 바로가 알고 모세를 잡아 죽이라고 명령했어요. 모세는 너무나 겁이 나서 미디안으로 도망을 갔고 그곳에서 십보라라는 아가씨를 만나 결혼을 한 후 사십 년 동안이나 장인의 양떼를 치는 사람이 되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모세는 호렙산에서 가시덤불에 불이 붙었지만 타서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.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고 말씀하신 후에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출하라는 엄청난 명령을 내리셨어요. 그러나 모세는 자기가 누구길래 애굽으로 가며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수 있겠냐고 두려워했지요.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고 하셨고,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던지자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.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갔대요.